자, 2022년 고3 11월 11번 문제를 봅시다. 좀 어렵다, 그죠? 이 문제는 분명히. 자, 사각형 ABCD가 한 원에 내접하다. 자, 요거 우리 되게 중요한 생각이잖아. 요거 사각형이 내접한다. 자, 사각형이 내접한다 그랬을 때 우리 어떤 생각 갖고 계셔야 되는지 한번 떠들어 볼까요? 사각형에서 여기 사각형이 있는데 사각형이 막 이렇게 마음대로 있어, 그죠? 이렇게 적당히 적당히 내접하고 있다. 자, 내접하고 있을 때 우리 가장 먼저 생각할 거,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마주보는 각이 합이 얼마다? 180도다. 자, 합이 180도까지 알고 있는 건 우리는 중학생이야. 그지? 요거 말고 180도니까 얘를 뭐라고 읽으면 파이라고 볼 수 있고, 파이니까 서로 무슨 녀석이야? 보각이 되는 거지. 이 각을 내가 안다는 건 이 각도 알고 있으니까 이 녀석을 둘 다 미지수로 설정할 수도 있는 거지. 둘 다 미지수로 설정하면 아무 상관없어. 얘를 세타로 두면 얘는 어떻게 돼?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럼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한 끗 차이죠. 부호만 반대야. 크기는 같은데 식 세울 수 있다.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 떠들어 주시는 거 중요해요. 그 다음에 점이 4개 있을 때 심화 개념 또 하나 있었죠. 심화 개념. 어떻게 돼 있었다? 심화 개념은 이런 거였다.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네요. 여기서 이렇게 대각선이 뚝뚝 그어져서 이렇게 나비가 주어져 있을 때, 어떤 생각이 있었다? 너 곱하기 너랑 너 곱하기 너랑 같다. 맞습니까? A 곱하기 B랑 C 곱하기 D랑 같다. 여기서 길이를 이렇게 현의 일부를 막 구해. 현의 길이가 아니라 현의 일부의 길이를 물어볼 때는 혹시 이런 생각도 관찰할 수 있다. 그리고 A 곱하기 B랑 C 곱하기 D랑 같다. 왜 같은지는 닮음으로 구하면 됩니다. 닮음으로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이 닮았다 또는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이 닮았다는 걸 이용해서 풀 수도 있다. 요거까지 심화 개념을 알아두시면 더 이상 할 얘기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제를 다시 보자고. 이 네 점에 대해서 A, B, C니까 요 각의 합이 서로 마주보는 각이고 요렇게도 마주보는 각이다. 이 정도는 알고 있어. 됐죠? 자, 그래서 계속 가는데, 근데 문제에서 그냥 내접하고 갑자기 또 얘가 나왔거든? 요게 나왔단 말이야. 자, 우리가 원에서 각이 등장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떠들어줘야 될 얘기가 있어요. 원에서 다룰 수 있는 각의 종류가 몇 가지? 두 가지밖에 없다. 중심각과 원주각이고, 우리는 중심각을 먼저 주인공으로 공부하셨어. 알고 있는 생각정리. 중학교 1학년 때 중심각과 호의 길이, 부채꼴의 넓이는 무엇한다? 비례한다. 알고 있죠? 그리고 중심각이 같을 때 크기가 같으면, 중심각이 지금 크기 같은 거잖아. 중심각 크기가 같을 때 이거지. 중심각의 크기가 같을 때 현의 길이는 같지만 비례하지는 않는다. 자, 비례하지 않는다. 관심 없어. 현의 길이가 같다라는 게 중요한 거지. 그죠? 이 같다라는 말이 훨씬 중요하죠. 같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죠. 중심각과 원주각은 다 그냥 두 배 차이 나는 것 뿐이니까 똑같이 원주각에서도 현의 길이에 대한, 호의 길이에 대한, 부채꼴의 넓이에 대한 관찰을 할 수가 있고, 중요한 거죠. 90도 보각이고요. 180도 보각 좀 전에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쭉 정리되어 있는 거 보시고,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해내야 되지 않을까? 이 각의 크기랑 이 각의 크기, 이 각이 아니라 시작. 호 BC의 원주각과 호 CD의 원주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현의 길이도 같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지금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누가 봐도 뭘 쓰겠다? 사인 법칙을 쓰겠다는 생각은 들 거고, 사인 법칙을 쓰려고 하면 이 길이와 이 각에 대한 관계를 먼저 알아야겠다는 게 합리적인 의심이지. 이 각을 도대체 구하고 이 변과 할 거야? 아니면 이 각 가지고 이 변 구할 거야? 그건 아니잖아. 여기까지 해석한 사람이 이 중심각과 우리가 현의 길이에 대한 또는 원주각과 중심각의 관계를 다 파악하고 현의 길이에 대해서 주어진다면, 아, 원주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현의 길이가 같구나, 여기까지 알았다면 이 현과 이 중심각, 마주보는 중심각, 원주각 미안합니다. 원주각이 서로 대변대각이니까 이 대변대각의 관계를 이용해서 사인 법칙을 이용하겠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말씀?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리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느냐? 이 각을 우리가 각각 세타라고 둔다면 뭐가 뭡니까? 변, 변, 변 각이잖아. 근데 이 길이를 우리가 모르니까 x라 두는 거야. 근데 똑같아, x. 그러면 코사인 세타란 녀석을 삼각형 ABC에서 우리가 코사인 법칙을 쓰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연습도 많이 하셔야겠죠? 시작. 어떻게 됩니까? 2 곱하기 5 곱하기 끼인 각이니까, 끼인 두 변이니까 3루트 5 제곱하니까 4 플러스 3루트 5 제곱하니까 9, 5, 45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삼각형 ACD에서 우리가 코사인 세타를 정의 내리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2 곱하기 두 변의 길이 7 곱하기 3루트 5, 그 다음에 제곱하니까 49 플러스 3루트 5 제곱하니까 9, 5, 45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겠죠. 대변대각이니까. 근데 이 두 녀석이 코사인 값이 같으니까 결국 이 두 녀석이 무엇 할 거야? 같을 거야. 그러면 결국 이 두 녀석을 같다고 놓고 풀면 x값을 구하겠죠? x값을 구한다는 건 결국 코사인 값도 아는 거지. 코사인 값을 알면 사인 값도 아는 거고, 사인 값도 알고 변의 길이도 아니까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결국 반지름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나요? 자, 식은 복잡하니까 이 식을 한번 풀어보자. 그러면 자, 이 분모를 우리가 정리를 하면 2 곱하기 5 곱하기 계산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이런 거 좀 계산하지 마세요. 제발. 분수일 때 곱하기 풀어 제끼지 마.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49 마이너스 x제곱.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정리하니까 는 2 곱하기 7 곱하기 3 루트 5 분의 계산하니까 얼마냐? 94인가요? 94 마이너스 x제곱. 자, 이게 등식인데, 자, 왼쪽에 3루트 5, 3루트 지워도 되겠죠. 2, 2 지워도 되겠죠. 그럼 결국 이렇게 되는 분수에서 7을 곱한 거랑 5를 곱한 거랑 같으니까 7을 곱하면 49 곱하기 7이 되겠죠. 아우, 계산 겁나 복잡하죠. 63. 그 다음에 7, 4, 28. 그러면 34가 나오겠죠. 343 마이너스 7x 제곱은 여기다 5를 곱할 거야. 94 곱하기 5를 하시란 소리네요. 4, 5, 20, 9, 5, 45니까 470이 나옵니다. 470 마이너스 5x 제곱. 넘어가니까 2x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미? 미미? 왜 음수가 나오죠? 왜 음수가 나오냐? 식이. 이상하다. 응. 아, 이게 5가 아니구나. 아이고. 이게 4가 아니고 25구나. 5의 제곱이니까 25구나. 아. 그러면 얘를 더하니까 70이네요. 70입니다. 70. 70이니까 두 배를 여기 70에다 하면은 470, 7, 7에 49, 490이 나오죠. 그러면 얘가 넘기면 2고 넘어가니까 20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20. 따라서 x제곱이 10이 나와요. x제곱이 10이 나오니까 x는 루트 10이 된다. 요거 기억하시고요. 자, x제곱이 10이니까 10을 그대로 집어넣을 거야. 그럼 코사인 세타라는 녀석을 위에 거로 씁시다. 위에 거로 쓰시면 2 곱하기 5 곱하기 3 루트 5분의 정리하니까 아까 얼마였냐? 60, 70이었죠? 70 마이너스 10을 하면 되니까 결국 얘는 60이 될 거고, 얘는 2, 5, 10이니까 3 루트 5가 될 거고, 그럼 0, 0 지우고 3을 약분하니까 2가 돼요. 아, 코사인 세타가 얼마가 되냐? 루트 5분의 2입니다. 결국 루트 5분의 2니까 사인 세타는 얼마가 될 거냐? 그럼 루트 5분의 1이 되겠죠. 그죠? 루트 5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하라 그러면은 사인 세타분의 x는 결국 2r이 될 것이고, 뭐 x는 이미 다 알고 있고 사인 세타도 알고 있으니까 계산하면 나올 거야. 그죠? 5루트 10이니까 얘는 5루트 2가 되고 정리하면 2분의 5루트 2, 뭐 5루트 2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2, 1번이 됩니다. 계산이 중요한 거 아니니까 과정만 보시면 되고. 오케이.